와이퍼를 다 세워놨네, 사람들이.
어, 눈 치울 때 편하라고.
아, 눈이 엄청 오네.
야, 그 명절 때 이렇게 눈 온 게 몇 년 만이냐.
그니까. 그것도 명절에 딱 맞춰가지고 함박눈이 오네.
근데 이게 좋은 게 아니야.
어?
좋은 게 아니라고.
그래, 좋은 건 아니지만 우리가 나이 들었다는 거지.
아이고, 생각나네. 어렸을 때
꼬맹이들은 좋아할 거야.
성묘하러 가는데 그때도 눈이 엄청 많이 왔어. 그래갖고 한 이십 리 길을 걸어갖고 성묘하러 갔었는데,
뽀드득 뽀드득 소리도 나고. 지금 어머님 댁에 설 음식을 만들러 갑니다.
근데 다행히 눈이
어,
마른 눈이라 그나마 좀 나은 것 같아요. 이거 봐, 이거. 건조한 그 습기 많이 먹으면 눈은 이렇게 안 떨어지거든.
어,
이쪽으로 건넙시다.
그럽시다.
미끄러운 거 조심하고.
차가 한 대 없네. 이야, 반가운 눈이 될 줄이야. 아주버님은 내려오셨대?
아니, 내일, 내일이나 도착할 것 같다는데,
어.
이게 눈이 이렇게 내려서 내려올 수가 있겠어. 오늘까지 뭐 일하면서 일하고, 내일 새벽에.